안녕하세요. 저는 중소기업에서 일하다가 최근 직장을 그만두고 시어머니를 병간호 중인 여자입니다. 제가 시어머니 병간호를 하다가 잠깐 시간이 날 때면 이곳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종종 듣곤 하는데요. 부부간의 이야기도 많이 올라오지만 고부간의 이야기도 만만치 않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저희 시어머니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 같은 동네 같은 학교 친구로 남편을 처음 만났었어요. 저희 집과 남편 집의 거리는 걸어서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저희 둘이 친구가 된 건 단순히 같은 동네 살고 있는 학교를 다녀서가 아니었어요. 저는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시는 바람에 부모님 없이 할머니랑만 살았었거든요. 저희 남편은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서 아버지 없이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었어요. 그래서 철없던 친구들은 저를 고아라고 놀렸고 남편은 아버지가 없다고 놀렸죠. 그렇게 친구들에게 소외당한 저희는 기죽지 않고 둘이서 놀기 시작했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 둘이서 함께한다면 어떠한 것도 무섭지 않았어요. 저는 학교 마치고 남편의 집에 정말 자주 놀러 갔었어요. 출석 도장을 찍는 것처럼 거의 매일 남편의 집에 갔었죠. 당시 시어머니께서 일을 하셔서 놀러가도 자주 보지 못했었어요. 하지만 놀러 갈 때마다 저를 친딸처럼 이뻐해 주셨었어요. 저의 집안 사정을 듣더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보다 씩씩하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대견하다고 하셨죠. 저는 늘 부모님 얘기하면 불쌍하다고 안타까운 시선으로 저를 쳐다보는 사람들만 보다가 대견하다고 해주는 분을 처음 보니 새로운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시어머니께 저희 친어머니 같은 포근함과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남편 집에서 놀다 가는 날이면 늘 양손 가득 음식을 들고 집으로 갔어요. 집 가서 할머니랑 먹으라고 늘 시어머니께서 음식을 바리바리 싸주셨거든요. 그리고 항상 자기 아들이랑 잘 놀아줘서 고맙다고 하셨었어요. 남편과 저는 중학생 때까진 같은 학교를 다니며 재미나게 학교 생활을 했었어요. 하지만 고등학생 때 남편이 갑자기 서울로 이사를 가는 바람에 저희는 떨어지게 되었죠. 저는 남편의 이사 소식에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또다시 혼자가 된다는 생각에 부모님과 이별했던 날만큼이나 슬펐어요. 그래도 간간히 남편과 연락하고 지내면서 다시 만날 그날만 기다리며 힘을 냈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니 둘 다 수능 준비 때문에 연락이 끊겼었어요. 게다가 중간에 할머니까지 돌아가시면서 정말 최악인 상황이었죠. 조문객 하나 없는 장례식장에 혼자 우두커니 앉아 할머니의 영정사진을 보고 있었어요. 그날따라 남편이 많이 보고 싶었지만 따로 연락을 하진 않았어요. 다른 지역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텐데 괜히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이젠 정말 제 곁에 아무도 없다는 생각에 남편을 찾으러 대학을 서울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도 공부 잘하는 남편 옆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전교에서 놀 정도로 잘했었지만 남편만큼은 아닌지라 잠잘 시간도 쪼개가면서 더 미친 듯이 공부를 했어요. 원래 대학 생각도 없었고 고등학교 졸업하면 빨리 돈 벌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남편을 만나겠다는 일념 하나로 대학을 지원했어요. 저는 제 바람대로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교에 갈 수 있었어요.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명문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이름 있는 학교에 가게 되었죠. 분명 남편은 공부를 잘해서 명문대에 갔을 게 뻔해서 저와 같은 학교일 거라는 생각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일단 서울은 왔는데 어떻게 다시 남편을 찾아야 할까 고민이었어요. 그런데 교양 수업을 갔다가 강의실에서 남편과 비슷하게 생긴 사람을 만나게 된 거예요. 출석을 부르는데 남편과 똑같은 이름이 있었고 교수가 남편의 이름을 부르자 제가 남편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손을 들더라고요. 저는 남편임을 확신했고 수업을 마치자마자 혹시나 놓칠세라 짐도 못 챙기고 남편 자리로 갔어요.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자신의 앞에 서자 남편은 당황해하면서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다시 저를 쳐다보면서 손가락으로 자신을 가리키더니 혹시 자기한테 볼일 있냐고 하는 거예요. 어, 혹시 저한테 볼일 있으신 건가요? 왜 제 앞에 서 계신 거예요? 네, 저 그쪽한테 볼일 완전 많아요. 그쪽이 진짜 신주영 맞으세요? 진짜 신주영이면 예전에 인천에 살지 않으셨어요? 어, 어, 예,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저를 아세요? 야, 나야 나, 이윤정. 나 모르겠어? 아, 왜 띵띵초등학교 띵띵중학교 같이 다녔잖아. 너네 집에도 놀러 다니고. 우리 딱 삼 년 못 봤는데 벌써 내 얼굴 잊은 거야? 네? 이윤정? 그쪽이 진짜 이윤정이라고요? 아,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제가 아는 이윤정은 이렇게 키가 크지 않았어요. 통통하고 작고 귀여웠는데. 야, 나도 중학교 내내 키가 안 자라서 성장판 다친 줄 알았거든. 근데 고등학교 가서 갑자기 살이 빠지더니 그게 다 키로 가더라. 아, 그럼 그쪽이 진짜 이윤정이라고? 고작 삼 년 사이에 이렇게 변하다니. 야, <laughs> 너 너무 많이 바뀐 거 아니야? 내 허리까지밖에 안 오던 게. 야, 허리는 좀 오버 아니냐? 초등학생도 아니고. 하여튼 진짜 오랜만이다. 나도 명문대 간 줄 알았는데 너 찾으려고 내가 서울까지 대학 온 거잖아.
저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남편을 찾았다는 생각에 그간 있었던 이야기를 다 토해냈어요. 남편은 다음 강의 있을지도 모르니 여기서 이러지 말고 카페라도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반가운 나머지 강의실인 것도 잊었고 급하게 짐을 챙겨서 남편 뒤를 따라다녔었어요. 카페에서 삼 년간 어떻게 지냈는지 이야기했고 저희 할머니 소식도 전했죠. 남편은 장례식장 못 가서 미안하다고 다음에 할머니 모신 곳으로 데리고 가달라고 하길래 시간 날 때 같이 가자고 할머니도 남편 안부 궁금해한다고 전해줬어요. 분위기가 너무 숙연해지길래 바꿔보려고 대학교 왜 여기에 왔냐고 물었죠. 원래는 명문대 가려고 했는데 명문대 갔다고 다 취업이 잘 되는 게 아니라서 안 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학교도 나름 이름 있는 학교였고 교수님들 인맥이 좋아서 취업이 잘 된다고 해서 왔대요. 남편도 대학 다니면서 혹시나 제가 서울로 대학을 오지 않을까 싶었대요. 같은 학교 다니게 될 줄은 저희 둘 다 상상도 못했었지만요. 저희는 학교를 다니면서 예전에 재밌게 놀았던 과거 이야기를 종종 하곤 했었는데 그러다가 중학생 때부터 서로에게 마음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하지만 연인이었다가 헤어지면 친구 사이도 끝이 되는 거니 서로 주저하고 있었던 거죠. 여전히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었고 이렇게 다시 만난 건 운명이라는 생각에 사귀게 되었어요. 연애하는 동안에 남편 집에 자주 놀러 갔었는데 시어머니께서는 여전히 다정하셨어요. 저를 보자마자 자신이 알고 있던 그 아이가 맞냐며 오랜만이라고 따뜻하게 안아주시더니 엄청 작을 때 만났던 것 같은데 언제 이렇게 커서 숙녀가 됐냐면서 놀라시더라고요. 너 윤정이 맞니? 너 진짜 이만했던 애 맞아? 어머어머, 너 언제 이렇게 컸어? 아유, 너무 오랜만이다. 애가 숙녀가 되어서 돌아왔네. 응? 살도 쫙 빠지고. <laughs> 너무 이쁘다. 어머님도 여전하시네요. 저 어머님 품 너무 그리웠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어머님 품은 따뜻하네요. 잘 지내셨어요? 아유, 잘 지냈지 당연히. 에휴, 기집애 맨날 아줌마라고 하더니 어쩐 일로 어머님이래. 이제 성인 됐다고 호칭도 어른스럽게 바꿔버린 거야? 아, 어머님, 저 사실 주영이랑 만나고 있어요. 사귄 지 좀 됐는데 주영이가 아직 그것까지 말 안 했나 보네요. 어머, 정말이니? 진짜 둘이 사귀는 거야? 아우, 난 오늘 처음 듣는 얘기인데. 우리 아들이 쑥스러워서 얘기 안 했나 보네. 잘 됐다, 응? 잘 어울려. 아, 맞다. 할머님은 잘 지내시지? 할머니 작년에 돌아가셨었어요. 아무래도 저희 아빠가 늦둥이였어서 나이 많으셨잖아요. 자면서 편하게 눈 감으셨어요. 그래도 아프지 않고 가셔서 다행이죠. 아유, 에, 그랬구나. 알았으면 우리가 장례식 갔을 텐데. 미안해.
시어머니는 저희 할머니 소식에 남편과 똑같은 반응을 보였어요. 저는 괜찮다고 다음에 다 같이 할머니 보러 가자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이제 정말 혼자 남은 제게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지내라고 하셨어요. 당시 제가 기숙사 생활을 했었는데 다음 학기부터는 자신의 집에서 지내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괜찮다고 했지만 방 하나 남아서 그러는 거라고 부담 갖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거의 반강제적으로 얼떨결에 남편의 집에서 같이 살게 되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자신을 엄마라고 생각하라며 투정 부리고 싶으면 투정 부려도 되고 엄마가 필요한 순간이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말고 자신을 찾아달라고 했어요. 남편도 그래야 어머님 마음이 편하다고 어머님 말대로 친엄마 돼야 돼 하라더라고요. 제 생각을 끔찍이 하는 시어머니께도 남편에게도 너무 고마웠어요. 당시 남편은 공업과였고 저는 무용과여서 교양 말곤 겹치는 수업이 아무것도 없었지만 교양이라도 같은 수업 듣고 싶어서 무조건 같이 수강 신청을 했었어요. 남편이 군대 가 있는 동안 제가 사고를 당해서 다리 수술을 하는 바람에 무용을 더 이상 할 수 없었어요. 그래도 졸업장을 따야 하기 때문에 성적에 맞게 아무과나 전과를 냈고 뒤늦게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어요. 저는 대학 졸업할 때까지 필요한 자격증들을 따서 중소기업 사무직으로 취업을 했고 남편은 제대를 하고 학교 졸업 후 교수님 추천으로 유명 건설업체 현장직으로 취업을 했어요. 저희는 각자의 직장에서 어느 정도 적응하고 자리를 잡은 뒤에 결혼을 했어요. 시어머니는 저희가 분가를 해서 사는 걸 권유했지만 혼자 남을 시어머니가 걱정됐고 워낙 시어머니께서 제게 잘해주시니 계속 이대로 같이 살고 싶었어요. 분가하라고 해도 안 하는 며느리는 저밖에 없을 것이라면서 별종이라고 혀를 찼어요. 시어머니께서는 합가하는 동안 제게 집안일 한 번 안 시키셨어요. 친딸처럼 생각한다고 하지 않았냐면서 친딸한테 집안일 시키는 부모 봤냐고 밖에서 일하는 것도 힘들 텐데 집에서까지 일하려고 하지 말라시더라고요. 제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려고 하면 남편을 불러서 저를 방으로 들여보내게 했어요. 아마 시어머니께 이렇게 공주 대접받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딸을 낳은 뒤로는 본인이 직접 집안일에 육아까지 자처해서 도맡아 하셨어요. 제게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일하고 싶으면 다시 복직해서 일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윤정아, 윤주는 내가 볼 테니까 일하고 싶으면 해도 돼. 하고 싶을 때 해야지. 늙으면 일하고 싶어 못해. 어차피 집에만 있으면 심심했었는데 이제 손녀랑 재미나게 놀아봐야겠네.
어머님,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육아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어머님 혼자서는 힘들 거예요. 어머 얘, 나도 애 키워봤다. 응? 나 육아는 너보다 선배야. 주영이도 나 혼자서 키웠는데 윤주 하나 못 키우겠어? 내 걱정할 거면 접어라. 너가 돈 벌어야 나도 맛있는 거 사 먹지. 그치 윤지야? 시어머니는 괜히 장난치시면서 자신 걱정하지 말라는 말만 남긴 채 딸을 안아들고 방으로 가셨어요. 저는 배려심 많은 시어머니 덕분에 다시 복직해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이 년 정도 다녔을 때쯤 평소처럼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미친 듯이 울리는 거예요. 잠시 직원이랑 이야기한다고 누구한테 전화 왔는지만 확인하고 폰을 뒤집어 놨었어요. 남편한테 온 전화였고 원래 남편이 일하는 시간에는 절대 연락 안 하는 사람인데 그날은 불길하게 낮에 전화가 온 거예요. 연속적으로 전화가 오길래 잠시 직원한테 양해를 구하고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를 받으니 남편 목소리 대신 다급한 여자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지금 빨리 병원으로 와주셔야겠다고 남편이 위급하다고 하면서요. 저는 그 말에 놀라서 급하게 반차를 쓰고 병원으로 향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먼저 연락을 받으신 건지 저보다 먼저 병원에 도착해 계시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시어머니는 차분한 목소리로 남편이 사고 나서 실려왔다더라고요. 공사 현장 점검차 나갔다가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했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미 정신이 반쯤 나가 있는 상태였고 시어머니께서 저를 잡아주고 계셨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이렇게 정신 나갈 걸 예상하고 자신이라도 정신 붙잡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는지 전혀 아무런 내색 없이 제 옆을 지켜주셨어요. 결국 남편은 끝끝내 눈을 뜨지 못했고 저희 곁을 떠났어요. 제가 남편과 같이 가고 싶어 할 때마다 시어머니께서 저를 붙잡아 주셨고 혹여나 허튼 생각이라도 할까 제 옆에 붙어서 좋은 말만 해주셨어요. 저는 시어머니의 노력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었고 예전처럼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열심히 일도 하고 남편 몫까지 시어머니께 효도했었죠. 남편은 없지만 여전히 시어머니와 딸과 함께 살았죠. 시어머니는 제게도 딸에게도 정말 다정한 시어머니와 할머니가 되어주셨어요. 명줄 짧은 아들 맡겨서 괜히 앞길 창창한 저를 과부로 만들었다고 딸에게는 아빠 없는 아이로 키우게 해서 늘 미안해하셨어요. 아무래도 남편이 어릴 때 아빠 없다고 놀림을 많이 당했던지라 더 그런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딸은 자신이 키울 테니 저보고 새 출발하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냐고 학을 뗐어요. 저 또한 부모 없는 고아라고 놀림을 당했던지라 절대 딸 혼자 둘 수 없었어요. 부모가 한 명이라도 있는 것도 두 명 다 없는 건 정말 천지 차이거든요. 그리고 애초에 제 인생의 남자는 남편뿐이라 생각해서 다른 남자를 만나 결혼할 생각도 없었어요. 저는 딸에게 아빠 같은 엄마가 되어주었고 시어머니는 엄마 같은 할머니가 되어줬어요. 저희는 별탈 없이 세 식구가 화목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의 화목한 관계도 몇 년이 가질 않더라고요. 무엇 때문인지 시어머니의 성격이 점점 변해가셨었거든요. 저희 딸이 여섯 살이 되었을 때쯤 생전 저한테 하지 않던 시집살이를 갑자기 시키기 시작하더라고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밥 차려달라고 짜증을 부리시는 건 기본이고 한쪽엔 빨래들이 쌓여있고 주방엔 설거지거리들이 잔뜩 쌓여있더라고요. 저는 한숨을 쉬면서 대충 겉옷만 벗어놓은 뒤 빠르게 시어머니 밥을 차려드리고 빨래와 설거지를 했어요. 시어머니는 국을 한입 하시더니 그대로 국그릇을 바닥에 집어던지시는 거예요.
너는 이딴 걸 국이라고 끓인 거니? 어쩜 이리도 형편이 없는지. 에이, 음. 이렇게 짜게 해놓으면 나보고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죄송해요 어머니. 제가 금방 새로 간 맞춰서 다시 끓여드릴게요.
밥은 왜 이렇게 꼬들꼬들한 거야? 생살 씹는 줄 알았네. 가뜩이나 늙어서 이가 시원찮은데 이 나가면 네가 책임질 거야. 밥도 다시 새로 해. 알겠어?
시어머니는 입안에 있던 밥을 뱉더니 식탁에 숟가락을 던지시고 거실로 나가셨어요. 저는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죽는다는 말이 있듯이 혹시나 몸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싶어서 병원에 모시고 가려고 했으나 자신을 아픈 사람 취급한다고 욕만 먹었어요. 그래도 그간 시어머니께서 제게 잘 해왔기 때문에 이 정도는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픈 것만 아니라면 뭐든 괜찮다고 더 투정 부려도 된다고 제 자신을 위안했어요. 솔직히 아들 잃고 정신 안 나가면 이상한 거라고 그때의 충격이 뒤늦게 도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도를 지나쳐 저희 딸한테까지 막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웃으면 웃는 게 거슬린다고 난리치고 울면 우는 게 시끄럽다고 난리치셨어요. 할머니를 엄마인 저보다 더 좋아하던 딸이었지만 무서워진 할머니의 모습에 몸을 떨었어요. 이대로 있다간 딸아이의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시어머니와 따로 살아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죠.
딸아이를 유치원에 보내긴 했었지만 혹시나 어쩌다 하원 시간이 제 퇴근 시간보다 빨라지면 제가 없을 때 딸아이가 시어머니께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니 불안한 마음에 결국 시댁에 나와서 살았어요. 딸과 저는 일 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부터 시어머니께서 계속 딸의 유치원에 계속 나타나서 저희 주변을 맴돌더라고요. 처음엔 제가 많이 둔한 편이라 시어머니께서 저희 주변을 맴돌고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유치원 선생님께서 저를 살짝 부르더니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윤주 어머님, 다름이 아니라 예전에 윤주 할머님께서 하원을 도와주셨었잖아요. 그런데 한동안 안 보이시더니 요즘 따라 윤주 하원을 안 하시고 멀리서 쳐다만 보고 가시더라고요. 아, 제가 선생님께 말씀 안 드렸네요. 윤주 할머니 와도 절대 윤주 맡기지 마세요. 저희 이제 따로 살아서 윤주 할머니가 데리러 오는 일 없을 거거든요. 아, 그래요? 제가 윤주 할머님 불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저랑 눈 마주치고 그냥 가시길래 부르려고 했는데 다른 선생님이 저를 찾으셔서 못 불렀거든요. 다음에도 보이면 그냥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따끔하게 한마디 해야겠어요. 선생님은 무슨 일인지 더 이상 묻지 않으셨고 다시 보이면 연락달라는 제 말에 알겠다고 했어요. 그 뒤로 며칠 뒤 또 시어머니가 주변을 서성거린다고 선생님께 연락이 온 거예요. 저는 잠시 나갔다 오겠다고 하고 회사 근처에 있던 딸아이의 유치원으로 뛰어갔어요. 시어머니는 나무들 사이에서 멀찍이 저희 딸아이가 노는 모습을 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의 손목을 붙잡고 유치원이랑 조금 떨어진 곳으로 무작정 걸었어요. 혹시라도 딸아이가 볼까봐 딸아이가 안 보이는 곳으로 갔죠. 유치원과 꽤 멀어졌을 때쯤 시어머니의 손목을 놓고 째려봤어요. 일 년 만에 본 시어머니의 몰골은 꽤나 많이 말라있더라고요. 순간 마음이 찡했지만 시어머니께서 딸아이에게 했던 것이 생각나서 독해지기로 마음먹었어요. 저는 팔짱을 낀 채로 시어머니를 노려보면서 왜 온 거냐고 쏘아붙였어요. 어머님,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딸 싫다고 할 땐 언제고 여기서 뭐 하고 계시냐고요? 혼자 남게 되니 갑자기 저희가 그립기라도 하셨나 봐요.
아, 아가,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우리 손녀가 잘 지내는가 궁금해서. 아, 진짜 별뜻 없었어. 그래도 내 핏줄인데 잘 지내는지만 확인하려고 온 거야.
울면 시끄럽다, 웃으면 거슬린다, 세상 살기 좋나 보다 하면서 어린애한테 막말 부어놓고 이제 와서 잘 지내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이중적일 수가 있으세요?
나도 윤주한테 그렇게 심한 말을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내가 정말 미안하구나.
아, 제발 그만하세요. 이제 와서 미안하다는 말 듣고 싶지 않아요. 더 이상 저희 찾아오지 마세요. 멀리서라도 보지 마세요. 그냥 저희 근처에 나타나지 마시라고요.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그래, 내가 윤주한테도 너한테도 정말 죽을 죄를 지었구나. 오늘 이후로 절대 너네 앞에 나타날 일 없을 거야. 그동안 나랑 사느라 고생 많았고 미안했다.
시어머니는 제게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제 손에 서류 봉투를 하나 쥐어주더니 사라지시더라고요. 봉투 안에 딸아이와 제 명의로 된 통장 하나씩과 편지 하나가 들어있었어요. 딸의 통장은 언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제 통장은 예전에 제가 생활비 입금해줬었던 통장이었어요. 두 통장 안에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했고 저는 급하게 편지를 열어봤어요. 편지의 내용을 보고 저는 뒤늦게 시어머니가 떠난 방향으로 미친 듯이 뛰었지만 이미 시어머니는 사라지신 뒤였어요. 편지 속엔 저와 딸에게 미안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는 간암 투병 중이셨고 이식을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암이 꽤나 많이 퍼져서 일반인의 간을 받을 수 없을 정도고 뇌사자 간을 이식받아야 한다더라고요. 차라리 일반인 간을 받을 수 있다면 제가 드리면 되는데 뇌사자 간은 정말 구하기 힘들어요. 뇌사자 가족분들에게 이식수술 동의를 구해야 하는데 이식을 해주는 경우가 드물죠. 그래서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병수발을 해야 할까봐 짐이 되기 싫어서 딸에게는 모진말을 하고 제게는 시집살이를 시켰던 것이에요. 아직도 기증자는 나타나지 않고 암은 계속 퍼지고 있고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죽기 전에 저희를 멀리서라도 많이 봐두고 싶어서 찾아온 것이었어요. 저희 딸 통장에 있던 돈은 딸 결혼할 때 쓰라고 넣어놓은 돈이었고 제 통장에 있던 돈은 제가 그동안 생활비 준 거 모았던 거더라고요. 유치원 선생님과 눈이 마주쳤을 때 언젠간 제 귀에 들어갈 것이라 생각했고 마주치면 주려고 매일 들고 다니셨던 거예요. 그 사실을 알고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시어머니 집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이미 시어머니께서 이사를 가고 없는 건지 집안에 아무것도 없이 텅 빈 곳이 되었더라고요. 저는 며칠 동안 어떻게든 수소문해서 시어머니께서 지내고 있다는 병원을 찾아갔어요. 병실 문을 열어보니 시어머니께서 제일 끝 침대에서 누워 초점 없는 눈으로 창밖만 멍하니 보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의 모습이 보이자마자 다시 눈물이 차올랐고 천천히 시어머니께 다가갔어요. 불과 오 일밖에 안 지났는데 마지막에 본 모습보다 더 말라있는 거예요. 저는 다른 환자분들이 보든 말든 시어머니 침대 앞에 서서 소리를 내며 울었어요.
창밖을 보던 시어머니는 갑자기 들려오는 울음소리에 놀라서 제 쪽을 쳐다보더라고요. 어머님, 진짜 나빠요. 저한테 시집살이 시켰을 때보다 저희 딸한테 모진말 했을 때보다 지금이 제일 나빠요. 어떻게 몸이 이 지경이 되도록 저한테 말씀 한번 안 하셨어요?
유, 유, 윤정이? 너 우리 윤정이니? 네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어머님 혼자 작별 인사하면 다해요? 어머님 그렇게 떠나면 나면 저희는 어떡하라고요? 어머님, 진짜 너무 나빠요. 이기적이에요. 왜 혼자 그렇게 떠나시려고 해요?
아휴, 내가 미안하다 윤정아. 울지 마라, 응? 내가 잘못했어. 그래도 죽기 전에 이렇게 만났네. 우리 윤정이 이쁜 얼굴 다 망치겠다. 그만 울어, 응? 내가 너무 미안해.
시어머니께서는 울지 말라며 저를 안아주셨고 여전히 시어머니 품속은 따뜻했어요. 저는 시어머니 품에서 어린아이처럼 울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제가 숨이 넘어가려고 하자 시어머니는 손으로 가볍게 등을 토닥여 주셨죠. 시어머니의 토닥임에 어느 정도 진정이 되더라고요. 저는 진정이 되자마자 시어머니는 보살피겠다는 의견을 냈어요. 당연히 시어머니께서 안 된다고 했고 저는 고집 꺾을 생각 없다고 확고한 의사표시를 했어요. 며칠 전 어머니 마음대로 작별 인사했으면 이번엔 제가 마음대로 병간호 하겠다고 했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제 고집을 못 꺾었고 제 병간호를 받으셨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시어머니께 희망의 끈을 놓지 말라고 했어요. 언제 갑자기 기증자가 나타날지 모른다고 항상 좋은 생각만 하자고 했죠. 밥도 든든하게 먹어야 버틴다고 시어머니께서 평소 좋아하던 음식들만 준비해 갔어요. 시어머니는 밥을 반 공기도 못 드셨는데 제가 다 안 먹으면 가려고 하질 않자 억지로 밥 한 공기를 뚝딱 하셨죠. 제가 병간호 한 뒤로 몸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먹이니 시어머니는 조금씩 살이 붙었고 혈색도 좋아졌어요. 저희 딸도 하원하고 와서 유치원에 있었던 일을 시어머니 앞에서 조잘조잘 떠들어요. 처음엔 가기 싫어했는데 할머니 예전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하니 웃으면서 저를 따라오더라고요. 지금은 시어머니 옆에 붙어서 떨어지려고 하질 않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 말이 진짜 맞는 말인 건지 얼마 전 시어머니께서 간을 기증할 분이 나타났다고 하셨어요. 기증자는 뇌사자셨는데 평소 장기 기증에 관심이 많던 분이라 가족들이 그분의 뜻을 따라 기증을 하기로 결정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종교도 없으면서 기증자가 나타났다는 소식에 신이란 신은 다 불러서 감사하다고 했어요. 지금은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서 병원에서 입원 치료 중이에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 후 경과가 좋다고 조금 있으면 퇴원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얼른 시어머니께서 퇴원을 하셔서 저희와 다시 함께 사셨으면 좋겠어요. 시어머니께서 퇴원하시게 되면 어머님 건강 생각해서 저희는 공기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려고 해요. 그리고 다시는 병이 재발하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많이 신경 쓰려고요. 시어머니께서는 그럴 필요 없다고 하셨지만 저는 시어머니와 함께 오래도록 살 생각이라 아무리 반대하셔도 공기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갈 거예요. 제가 벌써 다 알아보고 미리 봐둔 집도 있거든요. 시어머니께서 살아계시는 동안에 시어머니를 위해서 살려고요. 아무것도 모른 채 시어머니를 떠나보낼 뻔했는데 만약 진짜 그랬으면 엄청 후회했을 거예요. 이렇게 제 옆에 살아계신 걸 감사하고 이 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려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부모님께서 살아계실 때 사랑한다는 말 한 번이라도 더 해주시길 바래요. 떠나고 나서 후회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길 바랄게요.